제가 짚어본 바로는 세자저하께 애기 있사옵니다.
여기도, 여기도 오늘날 퓨전 사극 드라마에 빠지면 섭섭한 소재, 무당과 굿. 그러나 사극에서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현대극에서도,
보인다, 보여. 죽은 원기의 목소리가 이 안에 가득하구나. 쉬!
영화에서도 미디어 매체 속에서 우리는 무속신앙을 소재로 하는 모습을 심심찮게 볼 수 있는데요. 무속에 대한 모든 것, 종교사절단이 알려드립니다. 유튜브에 무속을 검색해보면 알 수 있듯이 미디어에서 무당은 자극적인 썸네일과 무서운 괴담으로 묶여 섬뜩한 분위기를 만드는데요. 그러나 실제로 무속이란 민간층의 종교의식이 집약된 것으로 한민족의 정신 속에 뿌리 깊게 자리 잡아 있는 종교 현상입니다. 즉 한국 종교사적 입장에서 살펴본다면 외래 종교가 들어오기 전부터 한민족이 가지고 있었던 조직적 형태의 종교 현상인 것이죠. 우리나라에서 무속이 성행하기 시작한 것은 고려 인종 때 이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려 왕조가 혼란과 쇠퇴기로 접어들기 시작한 십이 세기부터 무격신앙은 크게 성행했기 때문인데요. 고대의 제천의식은 신라와 고려시대의 산천제, 기우제 등으로 분화되며 농사와 관련되어 농경의례를 겸하게 되는데요. 음사를 배척하던 유교주의 국가였던 조선시대에도 이러한 공동제의만은 그대로 허용되어 오늘날까지 전승되어 왔습니다. 그렇다면 무당은 누구일까요? 무당은 우리나라의 토속 종교 무속의 사제를 일컫는 말로 크게 신내림을 받는 강신무와 신을 직접 받지 않고 오래전부터 대를 이어 제의, 의식으로서 굿을 주관하는 세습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 옛날 제사와 정치가 일치하는 사회 속에서 무당은 곧 군왕의 역할을 도맡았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흐르며 종교와 정치가 분리되고 유교, 불교, 도교 등의 외래 종교가 도입이 되면서 무속은 점점 중앙 집권 단계에서 민간으로 전승되어 내려오게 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무당은 민간 사상으로 자리 잡으며 현실에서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의 사연과 바램을 들어주고 해결하고 위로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었는데요. 기우제를 예로 들어 설명하자면 무당은 곧 비를 내리게 해주는 기능과 동시에 잠재적으로 마을 공동체의 불안 해소와 결속력 증대를 도왔던 것이죠. 한국 사회에서 무당은 비단 제사를 주관하며 신과 민간을 연결하는 소통의 돌다리 역할을 넘어 치유의 역할도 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무당은 보이지 않는 미래의 불안에 대한 통제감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상담사의 역할을 하였고, 의학이 발달하지 않았던 시기에 믿음만으로 병을 호전시켰던 의사의 역할도 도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래와 음악, 춤을 곁들인 굿으로 많은 사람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는 연예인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감정을 표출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속담 중에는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유월에도 서리가 내린다라는 말이 있죠. 수많은 전쟁, 억압, 가난 등 과거부터 아픔을 꾹 참고 묵묵히 버텨야 했던 현실 속에서 국가와 민중을 보듬어 주었던 존재가 바로 무당과 무속 신앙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매체가 만들어낸 무당의 이미지를 보고 편견을 가지고 있지는 않을까요?